안녕하세요. 유니시티 유여림 채널입니다. 오늘은 항암제로 살해당하다 두 번째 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긴장을 잘하는 기질, 암체질에 관한 것과 발암 원인의 외적인 요인, 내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암체질인지 건강한 체질인지 판단하는 기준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암에 걸리기 쉬운 체질이 있습니다. 암에 걸리기 쉬운 체질의 특징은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과립구의 증가. 활성산소를 대량 발생시켜서 조직을 파괴하고 이것이 암을 비롯한 염증성 질병 등을 낳습니다. 2. 혈류장애. 교감신경이 분비하는 아드레날린은 혈관 수축을 합니다. 우리가 안색이 창백해졌네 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것은 공포와 놀라움의 표현인데 이는 아드레날린으로 인한 혈관 수축 상태를 말합니다. 교감신경이 긴장하여 전신의 혈액 장애를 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혈액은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을 보내고 노폐물을 회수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여 세포에게 필요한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고 노폐물이 정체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발암물질이나 유해물질이 계속 축적이 되다 보면 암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증 유발 물질이나 피로 물질이 축적이 되어서 통증이나 근육이 결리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3. 림프구의 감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시소처럼 움직이는데 림프구와 과립구도 이런 형태로 시소처럼 작용합니다. 교감신경이 긴장하면 부교감신경이 억제되어 그 지배하에 있는 림프구 기능도 저하됩니다. 즉, 암을 물리치는 공격 부대인 림프구는 전의와 전력을 상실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과립구는 활성산소의 염증으로 상처를 입은 세포를 재생시킬 때 세포 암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네 번째, 4.
배설과 분비 기능의 저하, 교감신경의 긴장에 따른 혈관 수축으로 장기와 기관의 배설과 분비 기능이 저하됩니다. 배변이나 배뇨 또한 방해를 받을 뿐 아니라 각종 호르몬의 분비에도 이상이 나타납니다. 결국 변비, 부종, 어지럼증 외에도 초조함, 불안 등이 교감신경을 더욱 긴장시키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아보 교수는 말합니다. 스트레스가 암을 불러일으키는 상태라는 겁니다. 따라서 분노의 신경이라 하는 교감신경이 암 체질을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주제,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발암 물질이 있는데 외적인 요인과 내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아무 외부적인 외인적인 요인이 암 전체의 30%로 봅니다. 담배 연기 속에 함유된 벤츠피렌, 그리고 농약 등 수많은 화학물질, 그리고 전자파, 자외선까지 외적인 요인은 하나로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물질들은 세포 분열을 조절하는 DNA, 즉 유전자를 손상하여 세포를 이상 증식시킴으로써 암세포로 변화시킵니다. 이렇게 수많은 환경오염물질이 암을 급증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게 아무 외부적인 요인이고요. 그리고 내인성 요인이 있습니다. 과로, 마음의 병, 약물의 과다 복용 등 사람들의 생활 방식 자체에서 기인합니다. 아보 교수는 말합니다. 3과라고 해서 지나칠 과입니다. 과로, 신경과민, 약물 과다 복용, 이러한 세 가지의 행동들이 과립구를 증가시키고 활성산소에 대량 발생시켜서 조직을 파괴하고 림프구를 감소하고 면역력 저하로 되어서 이어져 암 체질을 만든다는 것이 후쿠다 아보 이론에서 이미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주제, 암 체질인지 건강한 체질인지를 한눈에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는 과립구와 림프구의 비율입니다. 건강한 사람과 위암 환자의 림프구와 과립구를 비교했습니다. 초기 암 환자에게서 과립구 증가를 볼 수 있고 진행성 암에서도 과립구가 증가된 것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런 현상은 상대적으로 암을 공격하는 림프구의 힘이 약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위암에 걸릴 확률이 높은 사람은 이미 교감신경이 긴장된 상태, 즉 암의 체질, 암을 야기하는 체질로 이미 바뀌어 있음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이상 오늘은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